예, 어제 밤 늦게까지 같이 회의하면서 준비했습니다. 한 판 한 판 살아남자라는 각오로 예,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커리어를 보면은 마치 자기의 아이덴티티가 센 연예인들이 길게 오래가는 것처럼 커리어에서도 나의 아이덴티티, 그건 뭐 내가 잘하는 일, 뭐 내가 남들보다 더 잘할 수 있는 일 등이겠지요. 목표를 잘 세우고 꾸준히 그 길을 갔을 때만이 그런 아이덴티티, 나의 색깔, 나의 테마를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큰 아이덴티티를 갖고 갖는 사람들로 성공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.
아프리카라는 나라는 사실 되게 생소하잖아요. 그런데 우리나라도 점점 커지면서 아프리카에 대해서 이렇게 점점 교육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또 그 사람들의 문화가 완전 우리랑 다르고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주고 싶었습니다.
훨씬 더 가격 경쟁력 측면에서 큰 타격을 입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
한국경제연구원의 오월 십팔 일 자료에 따르면은.
더욱더 씨피티피피에 참가할 명분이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우리가 과연 그만큼 그 코스트를 치를 만한 가치가 있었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조금 더 통계를 가지고 그 말씀, 어, 좀 주장했으면 더 도움이 됐을 것 같은데, 하여튼 두 팀 다 수고 많았고 어, 잘 들었고 저도 지금 이걸 가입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잘 어, <laughs> 두 팀 얘기를 듣고 제가 결정을 못 하겠네요. 수고하셨어요. 안녕하십니까. 오늘 이 논문 발표 대회에서 통상정책 토론하느라고 모든 팀 수고 많았습니다. 눈앞에 닥친 지금의 어려움은 잠시 지나가는 파도가 아닙니다. 운이란 것은 준비와 플러스 노력, 이겁니다. 운이란 것이 준비가 기회를 만났을 때 생기는 겁니다. 아무나 운이 좋은 게 아닙니다. 그만큼 노력을 해야 됩니다. 백이십 퍼센트 노력을 해야 됩니다.
화이팅! 화이팅!